<clears throat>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본문은 두 곳입니다. 먼저 출애굽기 사 장 십 절부터 십칠 절 구약 팔십육 면을 교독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사 장 십 절부터 십칠 절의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오 주여, 나는 본래 말을 잘하지 못하는 자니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역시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말 못하는 자나 못 듣는 자나 눈 밝은 자나 맹인이 되게 하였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이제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모세가 이르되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향하여 노하여 이르시되, 레위 사람 네 형 아론이 있지 아니하냐? 그가 말 잘하는 것을 내가 아노라. 그가 너를 만나러 나오나니 그가 너를 볼 때에 그의 마음에 기쁨이 있을 것이라.
너는 그에게 말하고 그의 입에 할 말을 주라. 내가 네 입과 그의 입에 함께 있어서 너희들이 행할 일을 가르치리라.
그가 너를 대신하여 백성에게 말할 것이니 그는 네 입을 대신할 것이요 너는 그에게 하나님같이 되리라.
너는 이십사 년 손에 잡고 이것으로 이적을 행할지니라.
아멘. 다음 본문은 고린도후서 십이 장 칠 절부터 십 절입니다. 신약 이백구십팔 면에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칠 절부터 십 절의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죽이려고 하였거니와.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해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궁핍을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때에 강함이라.
아멘.
보통 구약에서 최고의 인물을 꼽으라면 모세를 꼽을 수 있고, 또 신약에서 최고의 인물을 꼽으라면 사도 바울을 꼽습니다. 그런데 의도한 것은 아닌데 오늘 두 곳 본문이 출애굽기 모세의 소명에 관한 기사입니다. 그리고 고린도 후서는 사도 바울의 자기 고백, 신앙에 있어서 대단히 중요한 원리입니다. 한편 오늘 설교 제목이 내가 약해서 감사합니다. 혹시 제목이 별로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니, 사람이 강해야지. 약한 것을 감사한다고? 여호와 하나님도 크고 강하신 하나님이 아닌가? 그런데도 이 제목은 맞는 말씀이며 중요한 말씀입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 신비한 진리의 말씀입니다. 내가 약해서 감사합니다. 먼저 출애굽기 본문은 호렙산 떨기나무 앞에서 모세가 소명을 받는 장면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끌어내게 하리라. 그랬더니 모세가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못 가겠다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말씀하셔도 그 말씀이 귀에 들어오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는 만약 내 백성에게 간다면 누가 보내서 왔다고 할까요? 직설적으로 표현하면 나를 이렇게 곤란하게 하는 당신은 누구십니까? 이에 여호와께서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여호와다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런데도 모세는 여호와가 믿어지지 않는 겁니다. 내가 그들에게 가도 그들이 나를 믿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믿음을 심어주기 위하여 지팡이가 뱀이 되는 사건과 그의 손에 나병이 발하는 이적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랬더니 이번에는 자기는 말을 잘하지 못하는 사람이라 안 된다는 겁니다. 오 주여, 나는 본래 말을 잘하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역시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입니다.
그가 사십 년 전 정말 잘 나가는 사람이었습니다. 애굽의 왕자로서 학문과 무술을 배우고 모든 면에 있어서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던 그가 동족 유대인을 위한답시고 애굽인을 쳐서 죽이고 미디안 광야로 도망을 가서 지금까지 사십 년 동안 무명의 목동으로 살았습니다. 물론 처자식이 있긴 했지만 누구와 말할 상대도 없었고 뭐 토론하고 공부할 기회도 없었습니다. 오로지 양들하고 들판을 돌아다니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그러니 하늘 아래 자기 이름을 불러주는 사람도 없었다. 그런데 바로에게 가서 대결하려면 청산유수로 말을 잘해야 상대가 될 텐데, 자기가 봐도 나 같은 사람이 무슨 바로 앞에 간다는 말인가? 내가 어떻게 우리 민족을 애굽에서 인도해낸다는 말인가? 하지만 하나님께서 사람을 잘못 보시거나 실수로 선택한 것이 아니기에 뜻을 굽히지 아니하셨습니다. 말을 잘하지 못한다는 모세에게 말을 잘하는 내 형 아론을 붙여주겠다. 레위 사람 내 형 아론이 있지 아니하냐. 그가 말 잘하는 것을 내가 아노라. 너는 그에게 말하고 그 입에 할 말을 주라. 내가 네 입과 그의 입에 함께 있어서 너희들이 행할 일을 가르쳐 주리라. 그가 너를 대신하여 백성에게 말할 것이니, 대변인, 그는 네 입을 대신할 것이요 너는 그에게 하나님 같이 되리라. 여러분, 말을 잘하지 못하는 모세가 하나님 같은 존재가 된다는 겁니다. 벌써 설교 제목이 사실이요 진실이라는 것이 드러납니다. 모세는 나이도 많고 팔십 세, 가진 것도 없고 말도 잘하지 못하고 정말 그가 들고 있는 마른 막대기 같은 볼품없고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런데 그런 모세가 하나님같이 되리라. 그는 네 입을 대신할 것이요 너는 그에게 하나님같이 되리라. 그래서 여러분, 모세가 말을 잘하지 못해서 바로에게 패했습니까? 모세가 연약한 사람이라서 출애굽에 실패했습니까? 모세가 아는 것이 별로 없어서 바로와 그의 신하들에게 무시를 당했을까요? 아닙니다. 여호와께서 그 백성으로 애굽 사람의 은혜를 받게 하셨고, 또 그 사람 모세는 애굽 땅에 있는 바로의 신하와 백성의 눈에 아주 위대하게 보였더라.
모세는 출애굽의 중차대한 사명을 완수했을 뿐 아니라 여호와께 율법을 받아서 율법의 대명사가 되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여호와의 언약 백성 삼는데 귀하게 쓰임을 받았습니다. 그러고 보니 약한 것이 감사의 조건입니다. 그러면 이제 사도 바울을 만나볼 차례입니다. 잘 아시는 대로 그는 바리새파 중에 바리새파였고 태어나면서 로마 시민권을 갖고 있었고 당대 유명한 율법학자 가말리엘에게 율법을 배웠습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잘 나가는 엘리트 중에 엘리트입니다. 한마디로 대단히 강한 사람입니다. 사회적으로, 종교적으로, 정치적으로. 하지만 바리새파는 나사렛 예수와 적대 관계에 있었기 때문에 그는 예수 제자들을 엄청 박해했습니다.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스데반을 처형할 때 그는 증인 역할을 하였고 방방곡곡 출장까지 다니면서 예수 제자들을 체포해 왔습니다. 그러던 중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 그의 인생이 백팔십 도 바뀝니다. 예수 박해자에서 예수 전도자로, 교회를 핍박하던 자가 교회를 개척하는 자로, 복음을 멸시하던 자가 복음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한편 사도 바울이 다메섹에서 예수를 만났을 때 대단히 중요한 변화가 있었으니 그동안 강한 자가 지극히 약한 자가 된 겁니다. 그가 다메섹 갈 때 모습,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강자입니다. 그런데 그가 예수를 만난 직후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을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 손에 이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사흘 동안 보지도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이때부터 사도 바울은 약자 중에 약자가 되었습니다. 그가 신약 성경에 서신 열세 권을 기록함으로 기독교 신학의 기초를 놓았고, 또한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 여행과 로마까지 가는 수인 여행을 통하여 팔레스틴의 기독교를 세계 기독교로 발전시키는데 쓰임을 받았어도 그는 여전히 연약한 사람이었습니다. 고린도 후서 본문입니다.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그의 몸속에 사탄의 가시가 있었습니다. 성서학자들은 그가 앓던 불치병이 혹시 만성질환, 만성안질, 그래서 눈에 눈물이 질질 흘렀다, 또는 간질, 수시로 발작을 했다, 뭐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쨌든 바울은 이 불치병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이것이 내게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럼 내가 고쳐주지 하고 깨끗이 고쳐준 것이 아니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불치병 그냥 달고 살라는 겁니다. 그런데 바울은 하나님 섭섭합니다 한 것이 아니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증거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면서 반복해서 설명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니라. 또한 고린도후서 십일 장 삼십 절에서도 강조하기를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노라. 여러분, 이제 설교 제목에 담긴 충분한 이유를 발견하셨을 겁니다. 내가 약해서 감사합니다. 예수 안에서 약한 자 된 사도 바울이 고린도 전서에서도 강조합니다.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셔서 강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과 멸시받는 것과 없는 것을 택하셔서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여기서 우리는 대단히 중요한 메시지를 받아야 합니다. 성경은 항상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하셨는데 강함과 약함에 대하여 나는 강하다고 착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 만나기 전 사울, 또한 나는 약하다고 주저앉지 말아야 합니다. 호렙산 떨기나무 앞에 모세. 그러면 우리는 어떤 마음과 자세를 견지해야 할까요? 나의 연약함을 깊이 인식하고 그래서 더욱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첫째, 자기 약점과 단점을 핑계거리로 이용하지 말아야 합니다. 세상에 완벽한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나름대로 다 부족한 것이 있게 마련이고 약점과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이 없다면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아닌 이상 약점과 단점이 다 있습니다. 그런데 적지 않은 사람들이 자기 약점과 단점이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것에 얽매여 살기도 하고 그것을 핑계거리로 삼아서 큰 일을 시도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나는 본래 말을 잘하지 못하는 자입니다. 그래서 애굽에 갈 수가 없습니다. 지금 모세의 문제는 말을 잘 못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 없음이 문제입니다. 만약 말을 잘 못하는 것이 정말 문제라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잘못 보셨거나 실수하신 겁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요구하는 것은 너 말 좀 잘해라가 아니라 네가 나를 믿어라, 믿고 가면 내가 일한다, 이겁니다. 그런데도 모세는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보여주신 증거를 보고 여호와를 믿으려 하지 않고 자기 약점을 들고 나와서 그것 때문에 갈 수 없다고 핑계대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 여호와께서 안타깝게 말씀하십니다. 모세야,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말 못하는 자나 못 보는 자나 눈 밝은 자나 맹인이 되게 하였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이 말씀의 뜻은 네가 말을 잘 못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다. 네가 나를 믿지 못하는 것이 문제다. 제발 나를 믿어라. 내가 말을 잘 못하는 것이 나에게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 내가 말을 잘하지 못해도 내가 너를 얼마든지 능력의 도구로 쓸 수 있단다. 여러분, 이거 생각할 때 우리들도 나의 약점이나 단점을 핑계거리로 사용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나는 본래 성격이 그런 사람이에요. 나는 본래 배운 것이 없으니까. 나는 본래 가진 것이 없으니까. 나의 존심과 체면을 살리기 위하여 약점과 단점이라는 그럴듯한 핑계거리를 꺼내놓고 자기는 그 뒤에 안주하려는 속성이 모든 사람들에게 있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생각하기에 장점이라고 해서 그것 가지고 교만하지 말고, 내가 생각하기에 단점이라고 해서 그것 가지고 불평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약점과 단점을 핑계거리로 이용하지 말아야 합니다. 두 번째, 나의 약함 위에도 함께 하시는 여호와.
그런 모세에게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이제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모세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것이 문제라고 하였는데 여호와께서는 그런 모세의 입에 함께 계셔서 할 말을 가르쳐 주시겠다 하였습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신다면 나의 장점과 내가 잘난 것에만 함께 계시겠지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약함 위에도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숨기고 싶고 가리고 싶고 차라리 없었으면 좋겠다 하는 그 약점 위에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그 약점을 커버해 주겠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키가 작은 것이 핸디캡인가요? 여호와께서 내 작은 키에 함께 계십니다. 모세처럼 말을 잘 못하는 것이 나의 약점입니까? 여호와께서 그런 입술에도 함께 계십니다. 내가 지혜가 부족하고 머리가 나쁜 것이 나의 약점인가요? 나의 출신 배경 보잘것없고 열악한 환경과 조건이 나의 약점일까요? 여호와께서 나의 약점 위에 함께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할 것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을 잘하시는 모세의 입을 말 잘하는 입으로 확 바꿔주시면 될 텐데 왜 이렇게 복잡할까요? 거기에 충분한 이유가 있습니다. 만약 모세의 입을 말 잘하는 입으로 확 바꿔준다면 모세가 며칠간은 하나님께 감사하고 한동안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겠지요? 그러나 그렇게 되었다면 금방 자기 입술 의지하게 될 겁니다. 내 이빨은 황금 이빨, 내 입술은 청산유수, 누구든지 내 앞에 나와봐라, 내가 말빨로 다 물리치리라 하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 능력의 힘이 큰 것이 끝까지 하나님께 있지 자기에게 있으면 그 사람은 틀림없이 자만과 교만에 빠지게 되어 있고, 그러면 하나님을 버리는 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못 바꿔주시는 것이 아니라 안 바꿔주셨습니다. 이 비밀을 깨닫고 나면 나의 약점과 단점은 오히려 감사의 조건입니다. 나의 약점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고 나의 단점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약함을, 약함을 부끄러워하고 숨길 것이 아니라 약함을 약함으로 인정하고, 그래서 나, 나의 약함 위에 하나님께서 함께 계심을 간구하며 그래서 더욱 하나님을 의지한다면 전화위복의 근거가 될 것입니다. 세 번째, 약함 조심에 감사해야 합니다. 분명히 여호와께서 모세 입에 함께 계시겠다 하였는데도 모세가 말뜻을 깨닫지 못하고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시지요.
아직도 모세는 나 말고 말 잘하는 사람 보내세요. 그랬더니 여호와께서 모세를 향하여 노를 발하시며 말씀하시기를, 말 잘하는 네 형 아론이 있지 않냐. 내가 아론을 네게 붙여주리니 너는 그에게 말하고 그의 입에 할 말을 줘라. 내가 네 입과 그의 입에 함께 있어서 너희들이 행할 일을 가르치리라. 그가 너를 대신하여 백성들에게 말할 것이니 그는 네 입을 대신할 것이요 너는 그에게 하나님같이 되리라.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께서 얼마나 자상하게 구체적으로 일하십니까? 모세가 하도 말을 잘 못한다고 하니 말 잘하는 아론을 모세의 대변인으로 붙여주셔서 모세는 아론에게만 말하면 되고 백성들에게 말하는 것은 아론이 전담하도록 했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너는 그에게 하나님같이 되리라. 모세는 여전히 말 못하는 입을 갖고 있는데 오히려 말 잘하는 아론에게 하나님같이 된다는 겁니다. 이 말씀의 뜻은 하나님께 계시를 받는 것은 모세요, 이 계시의 말씀을 전함으로 모세의 입은 하나님의 입으로 쓰임을 받는다, 이 말입니다. 그 후로부터 모세의 입술은 모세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쓰임받는 입술이 됩니다. 말 못하는 입술인데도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니 능력의 도구가 된 겁니다. 대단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사람이 말을 잘하냐 못하냐가 문제가 아니라 그 입이 누구에게 쓰임을 받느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입술이 될 수도 있고 마귀의 입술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 입에서 무슨 말이 나오느냐에 따라서 거룩한 입술이 될 수도 있고 더러운 입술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같은 베드로의 입술이지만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할 때에는 하나님의 입술로 쓰임받았습니다. 이를 내게 알게 하니는 내 혈육이 아니라 하늘 아버지시니라. 그러나 바로 그 자리에서 선생님, 무슨 고난은 고난입니까? 절대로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라고 말할 때는 마귀의 입술이 된 겁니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구나. 그러므로 자기의 약점을 관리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약점이 있는데도 없는 것처럼 속이면 위선입니다. 약점에 사로잡혀서 살면 열등감입니다. 약점을 핑계로 할 일을 하지 아니하면 게으른 사람입니다.
약점 때문에 더욱 겸손하고 약점 때문에 더욱 주를 의지하면 하나님의 능력의 도구가 되어서 크고 비밀한 역사를 이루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끝까지 질그릇에 불과하지만 그러나 능력의 힘이 큰 것이 하나님께 있으므로 우리는 보배 그릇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내게 약점 주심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의 약점 위에 하나님께서 일하시게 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하나님의 능력의 도구로 쓰임 받아야 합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돕고 계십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아멘.